안녕하세요. 우주를 줄게입니다. 최근에 가장 핫한 소식이죠. C 이공이오 F 투 스완이라는 혜성이 새롭게 나타났습니다. 이름이 어렵죠? C는 비주기 혜성을 나타내고요. 이공이오, 이천이십오는 발견 연도, F는 삼월 중순에서 말까지의 기간을 나타내는데 그때 두 번째로 발견되었다는 뜻입니다. 앞에 영문 C 외에도 P는 주기적으로 방문하는 혜성을 나타내고 태양을 돌다 갑자기 사라지거나 쪼개지는 경우도 종종 발생되는데요. 그때는 D로 변경됩니다. 그럼 스완이라는 사람이 발견했냐? 그것도 아닙니다. 스완이라는 다른 목적을 가진 카메라가 촬영한 사진을 분석하다가 뭐 사진이 여러 장을 이렇게 보다 보면 밝은 별이 조금씩 옆으로 이동하는 거죠. 이게 뭐지 해서 발견되다 보니 이름이 그렇게 붙게 되었습니다. 작년에 제가 촬영한 쯔진산 아틀라스 혜성을 잠깐 보시죠. 입니다. 인공위성 지나가고 있고요. 지금 이제 사 등급 정도 돼서 혜성을 또 만나려고 하면 힘듭니다. 그래서 오늘 오, 또 지나가네요. 이렇게 제가 선재도, 선재도에 와서 지금 혜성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제 해는 다 졌고 이제부터 관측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그때도 오 등급 정도 돼서 촬영이 가능했는데요. 현재 예상으로는 그때와 비슷한 것 같습니다. 물론 이건 예상입니다. 이 화면은 The Sky Live라는 사이트고요. 여기에서 지금 스완 혜성에 대한 정보가 있는 곳을 제가 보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데이터들이 계속 변하고 있는데요. 여기는 지구에서 얼마나 가까이 오느냐 라는 걸 보여주는 건데 큰 의미는 없습니다. 여기에 측정 거리의 눈금, 측정 거리의 눈금이라고 하죠. 뭐 그런 거는 에이유로 표기를 했습니다. 일 에이유가 지구하고 태양의 거리니까 영 점 구육이면 지구와 태양 거리보다는 약간 가까운, 이제 그 정도까지 가까워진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고요. 중요한 건 밝기죠. 지금 뭐 굉장히 어둡다가 이렇게 사월달 들어서 점점점 밝아지다가 이제 피크가 오월 일일쯤으로 지금 추정하고 있죠. 그리고 다시 오월 중순이 되기 전에 벌써 이미 칠, 팔 등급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보기가 힘들어지는 거죠. 우리가 관측할 때의 최적 타이밍은 이십 며칠부터 한 이 주 정도 요 타이밍입니다.
여러분 핸드폰에 스텔라리움 등 별자리 앱이 있으면 최신으로 업데이트 하시고요. 간단하게 C 슬래시 이공이오라고 검색하시면 스완이라고 이렇게 나타나고요. 그러면 이렇게 위치를 중앙에 표기를 해줍니다. 날짜를 조정하거나 이렇게 해서 아, 며칠쯤에 이렇게 보인다 라는 것까지 알 수 있죠. 지금 현재 화면은 핸드폰에 있는 스텔라리움을 가지고 보여드렸습니다. 지금부터는 피씨에 설치한 스텔라리움 화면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녹화하고 있는 이 영상이 공개되는 사월 이십일 새벽 네 시 삼십 분 기준으로 보면 안드로메다가 있으면 안드로메다 아래쪽에 위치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보면은 육 점 사 등급 정도 되죠. 그럼 하루하루 한번 이동해 보죠. 어? 밑으로 뚝뚝 떨어집니다. 사월 이십오일 네 시 반쯤 되는 화면인데요. 여기서 이제 날짜가 이십육일만 돼도 거의 지평선에 붙기 때문에 이제 보기 힘들어집니다. 어, 그런데 북동인데 여기 동쪽에 보면은 금성하고 달하고 토성이 아주 예쁘게 붙어 있네요. 아, 새벽에 일어날 수 있을까? 자, 그러면 이제부터는 사월 이십오일 이후에는 이제 저녁에 봐야 된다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러면 저녁으로 한번 이동해 보죠. 화면을 바다로 바꿨습니다. 나무에 걸려서요. 자, 여덟 시 반. 이제 동쪽이 아니라 서쪽, 해가 진 쪽으로 봐야 되겠죠. 자, 이제 북동쪽입니다. 북동쪽에 보면 여기에 이렇게, 어, 오 등급, 오 점 이 등급 정도 되죠. 그럼 날짜를 바꿔보겠습니다. 이제 하루하루. 이제 조금씩 올라오죠. 사월 이십칠일 사 점 구, 사월 이십팔일 사 점 칠, 사월 이십구일 사 점 칠. 어, 그런데 여기 아주 얇은 달이긴 한데 달이 나타났어요. 달이 나타나면 밝아서 잘 안 보이죠. 아, 이 정도는 봐줄 만할 것 같아요. 사월 삼십일 사 점 육, 그 다음에 이제 오월 일일 사 점 육, 사 점 칠 정도, 오월 이일 날 사 점 칠 정도. 어, 그리고 특히 오월 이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플레이아데스하고 거의 저배율일 때는 이렇게 같이 보이기 때문에 이때가 찾기에는 가장 쉬울 것 같아요. 그런데 저 위에 아주 요주, 요주의 달이 있죠. 이렇게 밝아, 점점 밝아지기 때문에 쌍둥이 자리 사이에 있네요. 밝아지기 때문에 달을 피하려면 한 오월, 사월 이십구일, 삼십일 그때쯤이 가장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여덟 시 반 정도니까 이렇게 보이는데, 이 시간을 보시면 이렇게 지금 제가 수평선으로 맞춰놨습니다. 아까 나무에 워낙 가리고 막 이렇게 되니까 수평선으로 맞췄는데, 오, 아홉 시 거의 달랑말랑 이렇게 되니까 우리가 해지기 전에 볼 수 있는 시간은 지금 보시면 오월 일일 기준으로 했을 때 여덟 시 넘어가서 겨우겨우 막 찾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마 여덟 시 반쯤 보일랑 말랑 해서 우리가 싸우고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걸 보려고 하는데 또 지평선이 가까이 오니까 실제로 우리가 관측가 볼 수 있는 시간은 삼십 분? 그 정도? 그렇게 될 겁니다. 찾기는 오월 이일이 가장 쉬울 것 같은데 날씨가 문제죠. 그리고 어두워지고 난 뒤에 계속 떨어지기 때문에 한 삼십 분 정도 그렇게 보일 것 같습니다. 자, 오월 이일 이후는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해는 길어지고 혜성은 이제 아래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 등급 자체도 십 일만 됐는데도 오 점 구, 등급도 떨어지고 해도 길어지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제 점점 안 보이게 되는 거죠. 이달 말에 서쪽에 탁 트인, 그 서쪽인데 북서쪽인 거죠. 북서쪽이 탁 트인 어두운 곳에 가서 갑자기 나타난 손님, 우리 스완 혜성을 한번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작년에 쯔진산 혜성을 촬영했던 곳이 있는데요. 대부도와 영흥도 사이에 건너갈 때 중간에 있는 선재도라는 섬의 낭하리 해변 쪽에서 이번에도 촬영에 도전해 볼 생각입니다. 이상 별보기를 강요하는 우주를 줄게였습니다.